이번 정류장은 남문시장 건너 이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반월당역 이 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Nammun Market.
갑상선, 유방, 내과 질환 전문 라파엘 병원, 보건복지부 신의료기술, 레이저 종양 제거술, 대학병원급 장비와 전문의 협진 시스템, 라파엘 병원. 이번 정류장은 반월당역 이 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약령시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Banwoldang Station.
스마일라식, 백내장 수술, 찝찝한 치료, 반월당 난초꽃 피다 안과가 잘합니다. 난초꽃 피다 안과는 반월당역 십 번 출구에 있습니다.
환승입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약령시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경상감영공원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Yangnyeongsi.
토익, 토플, 아이엘츠, 영어회화, 일본어, 중국어, 초대형 무료 스터디 카페와 최신 시설, 와이비엠 어학원. 이번 정류장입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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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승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승차 시 안녕하세요. 다음 승차 시 충전이 필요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경상감영공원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구 콘서트하우스 앞입니다.
This stop is Gyeongsan Gamyeong Park.
감사합니다. 다음 승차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환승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구 콘서트하우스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중구보건소 앞입니다.
This stop is Daegu Concert House.
연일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십사 시부터 십칠 시까지는 외출과 작업을 자제해 주시고 물을 충분히 드시기 바랍니다.
환승입니다.
좋아. 뭐 자주 전화하노? 어. 간다 왜?
이번 정류장은 중구보건소 앞입니다.
<laughs> 그래.
다음 정류장은 적십자 혈액원 앞입니다.
근데 이 안에 그 통에 통에 있잖아. 그거 몇 개 쓰는
This stop is Jung Community Health Center.
작은 거 두 개가. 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 일부터 청소년은 청소년 교통카드, 어린이는 어린이 교통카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 됐다. 어? 그거 남으면 그랬고 한 개 더 어, 그건 그건 없어도 되고 한 어, 없으면 영, 뭐 안 좋으면 돼. 상관없는데 못 가면 돼. 근데 니 의존 아, 그 열한 시간 하니까 거기서 그 깔풀가가 한 개만 더 사가오라.
아니, 한 방 말고 나한테 한 개. 한 개만 하면 한 것 같다. 안 그러면은 뭐 되는데. 아, 언제 언제 없어도 그건 내 말 믿어. 그리고 없어지니까 나한테 한 개만 사오라. 왜 혹시나 싶다. 없어도 되지 싶다. 여력이 좀 있나? 그냥 내는 장도 안 쓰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끼리니까 갈라서 하는데. 아. 아.